내일을 알고 싶은 그대가 꼭 찾아야 할 공간, 미래예측상담소 보임의 진행을 맡은 김현경입니다. 네, 오늘 모셔볼 주인공은요, 여러분께서 늘 좋아하시고 반가워하시는 얼굴이죠. 천별사 선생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천별사입니다.
오늘의 주제, 여러분께서 굉장히 귀가 솔깃하실 내용일 것 같습니다. 바로 관상에 관련된 얘기인데요. 요즘 손금도 성형을 한다고 하는데 성형수술을 하면 정말 관상이 변하는 건지 관상이 좋아지는지 궁금합니다.
관상으로 달라집니다. 어, 어디를 바꿔야 되는지 이런 걸 확인하고 성형외과를 가시는 분들도 계세요.
오, 어떻게 어떻게 성형을 해달라고 그렇게 요구를 하고 관상대로 맞추는 분들도 많으시겠네요.
근데 거의 관상으로 이제 성형을 하시는 분들은 금전 쪽으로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이제 결혼, 남편, 배우자.
어, 역시 사람이 원하는 건 다 똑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다 똑같어요.
예전에 그 손금 성형이라는 것은 제가 들어봤었는데 관상 성형도 요즘 확실히 대세긴 하구나라는 생각도 드네요. 이사를 하거나 뭔가 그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도 기일을 함부로 정하지 않고 도움을 이렇게 받게 되는데, 그렇다면 내가 관상을 바꿀 수 있는 성형수술의 날짜도 혹시 좋은 날짜, 기일이라는 게 있을까요?
사실 내가 좋은 시기에 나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하지는 않아요. 성형이라는 건 어쨌든 피를 보기 때문에 안 좋은 날에 피를 액땜을 한다라고 해서 칼을 먼저 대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런 의미에서도 수술의 시기나 날짜가 어느 정도 영향이 있긴 있다라고 봐도 되겠네요.
맞아요. 어.
모든 성형수술이 다 성공은 아니잖아요. 마음 아픈 <laughs> 일이지만, 그렇다면 이 성형을 실패하는 이유가 혹시 아, 나랑 그 시기가 맞지 않았다라는 이유로도 볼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근데 시기도 뭐 안 맞을 수도 있지만 거기에 터랑 나랑 안 맞아서 그럴 수 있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그럼 그 터는 병원?
맞아요.
아, 그렇군요. 그럼 만약에 그 터를 내가 좀 알고 가고 싶다 할 때도 이렇게 선생님이 도움을 받아도 되는 건가요?
네, 그런 분들이 많아요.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성형수술 때문에 내가 어떤 관상으로 해야 될지, 어떤 날짜, 어떠한 장소에 있는 곳에서 해야 될지를 조언을 구하러 오는 분들도 실제로 계시는지요?
이건 솔직히 진짜 사람마다 다 틀릴 것 같기는 해요. 제가 봤었을 때는 어쨌든 성형은 중요한 거잖아요. 실패, 뭐 부작용 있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래도 좋은 날을 보면서 하는 게 어떨까 싶어요.
아, 그렇군요. 저랑 친하게 지내셔야 되겠습니다. <laughs> 보통 사람을 딱 봤을 때 잘생겼다, 예쁘다 라고 하는 분들이 있고, 아, 저분은 인상이 좀 뭔가 강하다, 사람의 첫 인상이나 외모를 봤을 때 그렇게 모르는 분들이 생각을 하시잖아요. 실제로 우리가 봤을 때 그냥 예쁘다, 잘생겼다 라고 하는 것을 좋은 관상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저는 그런 거는 볼 수 없다라고 봅니다.
아, 그렇군요.
어. 관상도 어떻게 보면 사주팔자가 그런 거는 아니기는 하지만 어쨌든 관상도 따라가는 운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었을 땐 너무 잘생기다, 이쁘다 이런 걸로 인해서 그 사람의 인생이 좌우가 조금은 그래도 관상으로 인해서 바뀔 수 있는 부분들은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조만간 뵙겠습니다.
성형수술로 관상을 좀 다르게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주제로 우리 천별사 선생님과 얘기를 해보고 있습니다. 오늘 귀담아 들을 얘기가 참 많죠? 저 역시 그런데요. 자, 그럼 성형수술 그리고 관상에 대한 관련성을 여기까지 한번 질문을 드리는 걸로 하겠고요.
잘못 받으신 분들은 안 좋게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신당을 아예 엎어버린 거예요. 나는 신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쨌든 자기가 해야 하는 일들이 있다거나 내가 하고자 하는 욕심이 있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는 행복한 부분들이 조금 많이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어.